제육십이 회 백제문화제가 이십삼 일 전야제를 시작으로 개최되는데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위해 미리 만나보는 백제문화제를 준비했습니다. 함께 만나보실까요? 대한민국 대표 역사문화축제, 찬란했던 백제의 역사와 문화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제육십이 회 백제문화제가 백제, 세계를 품다라는 주제로 오는 이십삼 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공주시 일원에서 화려하게 개막합니다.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오는 이십삼 일 전야제에서는 공주시 충남교향악단의 클래식 공연과 인기가수 알리, 휘성, 홍서범의 축하 공연이 펼쳐지며 화려한 불꽃쇼로 전야제의 대미를 장식할 예정인데요. 이번 백제문화제는 새롭고 차별화된 프로그램으로 구성돼 관람객들에게 큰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전망입니다. 수상 퍼레이드와 실경 공연을 결합한 프로그램으로서 해상강국 대백제의 위용을 표현하며 금강 위에서 펼쳐지는 웅진 판타지아 공연과 함께 웅진천도 사백칠십오 년을 상징하는 황포돛배 유등 사백칠십오 점을 비롯한 총 칠백여 점의 유등이 가을밤 금강을 화려하게 수놓고, 공산성에서는 웅진으로 천도한 백제의 화려한 부흥 장면을 스크린 미디어 아트로 연출한 미디어 파사드 공연이 첫 선을 보이게 될 예정인데요. 이와 더불어 시민 참여형 대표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은 웅진성 퍼레이드는 공주 중동초에서 공산성 앞까지 웅장한 백제인들의 행렬을 선보이고, 공주 산성시장에서는 차 없는 거리 조성과 다양한 프로그램들로 멋진 볼거리와 함께 지역경제에 보탬이 되는 축제로 진행됩니다. 이번 축제에서 주목해야 할 또 하나의 키포인트가 있는데요. 바로 백제문화제 기간에 동시에 열리는 공주 알밤축제입니다. 전국 최대의 밤 주산지인 공주에서 밤 생산 농가의 소득 향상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개최한 이번 축제는 백제문화제 기간 금성동 체육공원 일원에서 펼쳐져 관람객들에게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하는데요. 일 년에 단 한 번! 값싸고 질 좋은 공주 알밤을 구입할 수 있는 직거래 장터뿐만 아니라 알밤 투호 체험, 알밤 까기 체험, 알밤 굽기 체험 등 남녀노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이벤트가 펼쳐집니다. 공주시 특산품으로 유명한 공주 알밤은 공주시 농가에서 생산하는 지역 특산품으로 이천삼백칠십구 개 농가에서 연간 이백억 이상의 소득을 올리고 있는데요. 특히 시월 십이일까지는 토실토실 살이 꽉 찬 공주 알밤 줍기 체험농장이 운영됩니다. 공주시 관내 삼십 개 농가에서 진행되는 체험농장은 참여 농가의 사전 전화 예약 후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어떠신가요? 제육십이 회 백제문화제가 더욱 기대되지 않으신가요? 그렇다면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진행되는 백제문화제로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. 저희는 다음 회에 뵙겠습니다.